자, 다음 그림과 같이 반지름 길이가 1인 원이 좌표 평면에서 X축을 따라 매초 1라디안씩 굴러간다랍니다. 원 위에 한 점 P가 원점에서 출발할 때 t는 0에서 2파이까지 점 P가 움직인 거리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원이 굴러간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얼만큼 굴러가냐? 1초에 1라디안씩 굴러간다는 거죠. 그러면 이 원에다가 빨간색 페인트를 칠하는 거지. 둘레에다가 이렇게. 그래 놓고 이 원을 굴리라고 하니까 옆으로 미는 게 아니라 굴러가고 있는 거야 지금. 이렇게 지금 굴러가고 있어. 굴러가다가 한 여기쯤 왔다 쳐. 그러면 그때 점 P는 여기 있다라는 얘기겠죠? 아마 지금 이 파란색 선이 그 점 P가 움직이고 있는 궤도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게 여기 원래 원점에 있던 게 굴러가서 여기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뭐 병뚜껑 같은 거 하나 찍어 놓고 굴려보면 참 좋을 텐데. 자, 어쨌든 여기까지 왔어요. 지금 여기 있던 원이 굴러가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럼 얼마나 굴러갔냐? 1초에 1라디안 굴러간다. 그럼 t초 후에 여기 있는 거라면 t초 후면 t라디안을 굴러갔겠죠? 그러면 굴렸으니까 바닥에 흔적이 있을 거 아니야. 빨간색 페인트를 칠해놓고 굴렸으니까 바닥에 빨간색 페인트가 묻어 있을 거 아니야. 여기까지. 되나요? 요거 길이가 t라디안이다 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t초 동안 t라디안을 굴러갔을 거니까. 근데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겠죠. 이 굴러간 곳이니까. 그러니까 요 부분에는 흙이 좀 묻어 있을 거야. 굴러가면서 땅바닥과 마주치면서 너무 굴러갔을 거니까 요 부분에는 페인트도 좀 지워져 있고 땅에 묻어버려서 흙도 좀 묻어 있고 이렇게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 호의 길이가 t죠. 요 길이가 t니까 t라디안이니까 요 길이, 호의 길이도 t라디안입니다. 근데 호의 길이는 r세타 이렇게 구한단 말이야. 근데 지금 반지름이 주어지길 1로 주어졌어요. 그러니까 호 길이랑 중심각이랑 중심각의 크기랑 같습니다. 원의 중심을 한 여기 좀 찍어 주신다면 중심각의 크기가 호길이랑 같은데 지금 호길이가 t 라디안이니까 이때 중심각도 t 라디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t초 동안 t 라디안 같고 그때 각 중심각이 t 라디안이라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은 점 P가 움직인 거리입니다. 그럼 점 P가 움직인 거리를 구하려면 속력을 적분하면 되죠. 그럼 속력을 구해야 되는데 속력을 구하려면은 속력이 속도의 크기니까 속도를 구해야 돼요. 그럼 속도를 구하려면 위치를 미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점 P의 위치를 구해야 돼. 그러니까 t초 후에 이 점의 위치를 구해야 돼. 근데 지금 t초 후에 이 원의 중심이 얼마냐면 t만큼 갔으니까 t, 반지름은 1이니까 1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요 길이를 알 수 있고 요 길이를 알 수 있다라면 요 점에서 그만큼 왼쪽으로 가고 그만큼 내려가면 요 점의 좌표가 구해질 거 아니야? 근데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1이죠. 요 각은 지금 t고요. 그럼 직각삼각형에서 요 길이는 지금 요 각을 기준으로 높이, 그러니까 sin t죠. 그 다음 밑변의 길이는 코사인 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의 중심 좌표 t, 1에서 왼쪽으로 sin t만큼 가면 t에서 왼쪽으로 sin t만큼 가면 점 P의 x좌표가 이 점의 y좌표 1에서 밑으로 코사인 t만큼 가면 점 P의 y좌표가 구해지면서 얘가 점 P의 위치가 된다는 거죠. 근데 점 P의 위치를 왜 구했느냐? 속도 구하려고 미분합니다. 미분해서 속도를 구했습니다. 속도는 왜 구했느냐? 속력 구하려고. 그래서 제곱 제곱 더해서 루트를 씌웁니다. 그럼 속력은 왜 구했느냐? 거리 구하려고. 그래서 얘를 0부터 2파이까지 정적분합니다. 그러면 움직인 거리가 구해질 거다라는 거죠. 자, 괄호 제곱하도록 하겠습니다. 1-2 코사인 t 플러스 코사인 제곱 t고요. 플러스 사인 제곱 t입니다. 둘이 더하면 1이죠. 그래서 2-2 코사인 t가 됩니다. 이렇게 되죠. integral 0부터 2파이까지 dt.
자, 근데 문제는 얘를 어떻게 적분을 할 거냐. 지금 루트도 있는 상황에서 인 건데, 루트는 분리시킬까? 요렇게. 자, 요렇게 지금 쓴 거고요. 문제는 지금 루트가 문제인 건데, 이렇게 보도록 하죠. 코사인 2 곱하기 2분의 t. 그럼 코사인 t잖아요. 근데 굳이 이렇게 적는 이유는 배각 공식을 쓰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코사인 2x는 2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1. 자, 배각 공식입니다. 물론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x도 있고 뭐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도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얘를 쓰는 이유는 앞에 있는 1을 없애려고 하려면은 얘를 써야 되는 거구나. 앞에 있는 마이너스 붙이면서 1을 날려야 되니까. 그쵸? 우리의 최종 목표는 루트를 벗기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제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배각 공식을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코사인 배각 공식 중에서도 얘를 쓰겠다는 거고요. 근데 여기 x에다가 2분의 t를 넣으면 코사인 t는 1-2 사인 제곱 2분의 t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코사인 t 대신에 얘를 넣을 건데 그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그리고 그 앞에 1이 있으니까 1 마이너스 코사인 t는 2 사인 제곱 2분의 t가 되겠다라는 거고요. 루트가 씌워져 있으니까 루트 2 사인 2분의 t가 되는데 그 앞에 루트 2가 또 곱해져 있으니까 2 사인 2분의 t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해서 여기까지 정리를 했어요. 그러면 적분하도록 하죠. 적분하시면 마이너스 코사인 2분의 t가 되고요. 속미분하시면은 2분의 1입니다. 근데 그걸 뒤집어서 곱해야 되니까 앞에 있는 2랑 또 곱해서 4가 되겠죠. 자, 적분했고 범위는 0부터 2파이까지입니다. 2파이 넣어주시면은 코사인 파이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곱하면 플러스 4, 0 넣어주시면은 1, 그럼 마이너스 4. 자, 2파이 넣은 거랑 0 넣은 거랑 빼야죠. 그래서 움직인 거리가 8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움직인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 속력을 구하고 속력을 구하기 위해서 속도를 구하고 속도를 구하기 위해서 위치를 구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위치를 구한 이후에 미분해서 속도 구하고 제곱 제곱 더해서 루트 씌우면서 속력 구하고 그리고 이제 적분을 해야 되는데 적분을 하기 위해서 얘를 여기서 배각 공식을 쓰면서 내려오는 거는 조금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쵸? 네, 요거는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사실은 그냥 갑자기 이제 떠올라서 공식을 쓰는 건 사실 좀 말이 안 되고, 원래 좀 이 문제를 풀어봤다던가 이 문제는 아니더라도 루트 1- 코사인 t를 적분하기 위해서 루트를 벗기기 위해서 다음의 과정을 뭐 해본 적이 있다라던가 뭐 그랬어야 시험에 나온다라면 무리 없이 이제 풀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보다 더 어려운 거는 아마 점 P의 위치를 구해내는 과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이거 페인트 이해가 될란가 모르겠다. 한번 그 병뚜껑 같은 거 한번 굴려보세요. 그러면 좀 더 이해가 쉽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뭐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